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모아데이터입니다. 어, 모아데이타 지금, 어, 이십일선에 따라서 굉장히 잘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때 리뷰를 했었는데, 어, 하락 혹은 상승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한번 지워보고, 어, 지금 상승 자체가 이것도 뭐 이백사십일선이 생긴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고 그렇게 오래된 종목은 아니죠. 그리고 하지만 이렇게 지금 최근 추세가, 어, 굉장히 좋다. 이십일선, 어, 조정받더라도 이십일선에서는 반드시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고, 어, 어제도 상승을, 어, 구 퍼센트 정말 강하게 상승을 해줬고, 어, 오늘 조정 와서 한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조정 나왔고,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저항받는 부분이 이전 고점에서 저항받고 있다는 거, 요거는 역시나 조심해야 될 포인트. 그러니까 요 오천육백사십 원을 넘지 못하고 혹시 빠지면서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요런 그림 나오면 역시나, 어, 매도해주는 게 저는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십일선 타는 흐름으로 다시 위에 돌파 오천육백사십 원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요런 그림 나올 때는, 어, 역시나 다시 상승 추세 올라갈 수 있으니까 신고가 관점으로 한번 매수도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솔본입니다. 열심히 제가 그려놨는데 한번 지워볼게요. 솔본. 어, 이렇게 어제, 어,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어, 십오 퍼센트 정말 급등을 했죠. 급등을 하고 나서, 어, 조정을 꽤나 크게 받고 있었는데, 어, 아래에 있는 이평선들을 한 번에 다 돌파하면서 강한 흐름 나왔다. 그리고 오늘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약간 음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어쨌든 거래량상 봤을 때는 앞에 지금 양봉 나온 것 대비 음봉이 거래량이 훨씬 적기 때문에 아직 세력이 덜 나갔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눌림점을 약간은 강하게 준다면 뭐 이십일선까지도 한번 눌렸다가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시점에서도 오늘 뭐 사 퍼센트, 어, 조정 줬으니까 바로 올라가더라도 이상하진 않으니까 역시나 이것도 아직은 저는, 저는 세력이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혹시 이십일선이 지금 한 사천팔백칠십 원인데 사천팔백칠십 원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어, 약간은 안전하게 매도해주는 게 나아 보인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나라엠앤디입니다. 나라엠앤디 요것도 제가 열심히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앞에 봤을 때 지금 요 고점 부분이 있고, 요 앞에 지금 이 고점 있죠. 요 앞에 전고점 라인 될 수 있는 구간에 제가 이쁘게 선을 그려놔서 요 구간이 오면 한번 매-, 어, 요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구간 나오면, 어, 매수, 어, 매수해도 된다. 약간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 날에 지금 강하게 깼었죠. 요 날은 뭐 삼월 십사일, 어, 코스닥 마이너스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된 날이기 때문에, 어, 요런 지지 없이 그냥 강하게 깨서 무서운 모습 보였다가 다시 다음날 바로 회복을 해줬죠. 그러면 칠천사백칠십 원에서 분명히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요 타이밍 매수했으면 어쨌든, 어, 팔천육백사십 원까지 이렇게 좋은 상승을 가져올 수 있었을 거고, 근데 오늘 약간 역시 다 조정을 받았죠. 오늘 조정 받은 게, 어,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조정 받기는 했으나 아직은 뭐 거래 양상은 저는 살아있을 가능성이, 어, 있을 것 같다. 이런 관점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하지만 요 종목도 역시나 이십일선 점점 올라오고 있는데 이십일선, 어, 하락할 때 이십일선 지지받지 못하고 깨고 내려간다. 요런 흐름 나오면 역시나, 어, 뭐 매수하셨더라도, 어, 어느 정도 매도해 주는 게 좋고, 어, 점점 조정이 길어지면서 이십일선 지지받고 다시 상승하는 흐름 나온다. 요때도 역시나, 어, 매수 포인트가 되고, 상승할 때는 팔천육백사십 원 요 가격대 다시 돌파할 때, 어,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기준봉 잘 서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어, 더 상승할 여지가 있지 않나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엠디에스테크입니다. 어, 요, 요 종목을 또 제가, 어, 말씀드릴 기회가 있다니, 어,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지워보고 MDS테크 제가 조정 나오면, 어, 매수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 하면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 요것도 금요일날 강한 상승 나왔고, 어, 이십삼 퍼센트나 급등을 했는데, 제가 이전에 선을 요렇게 그어놨었는데, 어, 요게 이제 저항 라인이었는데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구간이 됐죠. 그래서 오늘 또 아래 꼬리를 비슷한 가격대, 어, 저가 삼천오백사십오 원인데 제가 그어놓던 게 삼천오백삼십 원이니까 비슷하게 왔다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요 가격을 깨, 어, 깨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요런 흐름 나올 때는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어, 기회가 될 수 있다. 뭐 요거 역시나 너무, 어, 급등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뭐 매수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보유하시는 분이라도 삼, 삼천오백삼십 원 혹시나 요게 깨고 강하게 떨어지는 흐름 나오면 약간은 주의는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요것도 제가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는데, 어, 반도체 쪽에서 어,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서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강하게 올라가는 추세를 계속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쭉쭉 올라가다가, 어, 윗꼬리가 살짝 길게 있는 부분은 약간은, 어, 두렵긴 하지만 오늘 음봉 나왔을 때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나왔는데 거래량이 확실히 줄어들었죠. 여기 지금 음봉 거래량이 확실히 줄었기 때문에 요것도 어느 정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상승한 지 그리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렇게 반등을 꽤 오랫동안 아래 구간에서, 어, 힘을 모으고 있다가 상승을 하고 드디어 여기 한 번 정도 지금 눌려 볼, 눌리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오일선에서 지지받았으니까, 어, 이게 뭐 급등 종목이라면 당연히 오일선을 깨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베스트 그림일 거고, 조금 무섭게, 어, 조정 오면 뭐 이백사십일선까지, 어, 조정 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요 부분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더 상승 여력이 남지 않았나 이렇게, 어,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GST입니다. 이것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지워보고 지금 일단 지금 위치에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요거 급등이, 어, 굉장히, 어, 마지막 거래일에 잘 나왔죠. 그리고, 어, 꽤나 큰, 어, 상승 거래량이 이전 대비해서, 어, 엄청 많이 터졌죠. 이렇게 고가로 올라갈 때 제외하고 이렇게 하락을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어, 최고 거래량이, 어, 저번 주 금요일 날 터졌던 거고, 그리고 오늘 조정도 삼 점 삼 퍼센트 조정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음, 요거 조정은 만약 많이, 어, 좀 더 조정 나온다 그러면 요 이만 사천구백사십 원 요까지도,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바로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죠. 하지만 지금 역대 거래량 대비, 어, 역시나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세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요것도 특정 구간에서 요까지 맞고 뭐 올라간다면 이, 이런 구간에서 한번 잡아볼 수 있고, 뭐 다음 거래일부터 바로 올라간다고 해도 뭐 전혀 이상한 건 아니니까 요것도 한번, 어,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